약간 늦은 새벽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낮에는 뭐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어서 최대한 일찍 출근하려고 합니다. 집에서 농장까지 부스터 키면 삼 분 컷, 거북이 모드로 느긋하게 가면 오 분 컷입니다. 여섯 시 이십사 분에 농장 도착을 해가지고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이제 하우스 확인입니다. 시계가 약간 좀 늦어졌네요. 나중에 다시 조정을 좀 해야겠습니다. 나중에 한다 해놓고 왠지 안 할 것 같긴 한데 어, 어쨌든 아침 하늘이 좀 흐린데 뭐 일하기에는 좀 좋은 날씨인 것 같네요. 일하기 전에 담벼락 너머 옆논을 봤는데 모 심을 준비가 한창입니다. 요즘 비가 너무 안 와가지고 논이 이제 물을 많이 먹는다고 옆집 사장님이 그러시네요. 오늘은 화분 상태를 좀 점검하고 물이 부족하면은 관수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화분을 들어봤을 때 무게감으로 화분이 수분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파악을 하고 있는데, 요 며칠 날 날이 이제 좀 더웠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무게감이 잡히는 화분들도 덜어 있네요. 하지만 대부분 무게가 많이 빠진 상태라서 오늘은 관수를 좀 하겠습니다. 관수는 웬만하면 이른 새벽에 하는데 이 미스트 방식의 한계점이 어떻게 보면은 바람인데, 새벽에는 바람도 안 불어가지고 물이 좀 고루 퍼질 뿐만 아니라 식물 생육에도 유리하다고 어깨너머로 배웠습니다. 차선책으로 뭐 저녁에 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 심리가 저녁 시간 따배 일이 마무리될 때 또 뭔가 일을 하기는 싫고 식물 생육에도 새벽 관수보다는 나은 점이 없기 때문에 저는 새벽 관수를 좀 개인적으로 고집을 많이 합니다. 날이 좀 흐려서 그런가 물을 맞으니까 살짝 한기가 오네요. 이때 아무래도 비염이 도져가지고 또 기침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다른 화분들도 물이 좀 잘 들어가는지 확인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드리퍼 방식의 관수를 더 선호는 하는데 문제는 역시나 비용과 인건비입니다. 해서 사이즈가 좀 큰 일부 화분에만 이 방식을 채용 중인데 확실히 유실되는 양도 적고 화분이 수분을 잘 먹는 것 같네요. 대략 천 평 정도 되는 곳을 이마력 모다 하나로 전부 커버링이 안 돼가지고 구역을 크게 두 곳으로 나눠서 관수를 합니다. 일 구역 관수를 마치고 이제 이 구역 관수 중인데 뭐 보기만 해도 좀 시원시원하네요. 어, 관수가 끝나고 하우스 내부 환경 미화를 했습니다. 아직 시공한 지 얼마 안 된 하우스라서 제법 깔끔하지만 미리미리 정리를 하지 않으면은 금방 또 그지 깽깽이 소굴로 되기 때문에 정리는 제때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사이사이에서 열심히 번식 중인 잡초를 작살낼 겁니다. 혼자 영상 찍고 일하고 한다고 일하는 모습은 담지 못했지만 뭐 잡초를 뽑다가 자세히 보니까 이 초록색이랑 검은색 진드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었습니다. 혹시 몰라서 하우스 내부 방제도 열심히 했었는데 어, 하마터면은 진드기 소굴이 될 뻔했네요. 조심스럽게 뿌리까지 뽑아서 밖으로 던졌습니다.
다음으로는 화분에 식재된 블루엔젤 지주대 작업을 했습니다. 굳이 안 해도 되는 작업이지만 저희 농장에는 평상시에도 바람이 잘 몰아치는 곳이고 곧 있으면 다가올 태풍에 대한 대비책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조경수는 보여지는 게 전부라서 뭐 초반에 수형도 잡을 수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해주면 좋은 것 같네요. 본격적으로 작업을 하기 전에 항상 전지가위는 소독을 합니다. 밑둥 장가지 제거 때문에 사용을 하는데 노파심에 항상 소독은 해주네요. 어, 지주대를 꼽은 뒤에 화분을 이리저리 돌려보면서 수직으로 박혔나 확인을 합니다. 이상한 포인트에서 좀 꼼꼼해가지고 상당히 피곤한 스타일인데 이게 어쩔 수가 없네요. 대충 하면 꿈에서라도 나올 것 같아가지고 항상 똑바로 꼽으려고 노력합니다. 끈은 적당히 묶어주는데 이게 너무 타이트하게 조이면은 나무가 자라면서 끈이 파고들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합니다. 점심 먹으러 가는 길에 예뻐서 담았습니다. 옛날에는 꽃을 봐도 감흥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좀 유심히 보는 버릇이 생겼네요. 갱년기 아닌데 아나. 어, 점심 먹고 집에 와서는 잠깐 쉽니다. 대낮에는 뜨거워가지고 일하다가 진짜 쓰러집니다. 일도 그냥 적당히 봐가면서 해야지 무대뽀로 들이대면은 바로 그냥 병원 산지 직송당합니다. 영상에서는 뭔가 현란하게 타자를 두드리지만 뭐 별거 없습니다. 이것이 영상의 한계 아닐까요? 혹시 아나요 또 탕컴 타자 연습으로 연출된 상황일지. 다 하지 못한 블루엔젤 작업을 마무리해줍니다. 오후에는 아버지도 같이 나오셔가지고 거들어 주시는데 덕분에 일은 수월합니다만 잔소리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혼자 고생하는 게 정신적으로는 더 편하단 마인드. 일 끝나면은 농장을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주고 뭐 잘못된 건 없는지, 내일은 출근해서 뭘 할 건지 대략적인 구도를 잡고 퇴근을 합니다. 석양 한번 오집니다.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뜨겠지요.
약 오.